이 대릉 너에게 이놈 이 못된 놈이지 이거 아바타에서. 요거 요놈은 어? 매트릭스고 요건 배너예요. 네가 너희들 여기 왜 와 있어? 일로 와야지. 예, 여기 아바타 딸 얘가 이제 예, 하죠. 여기 이제 신비의 생명이 막 오는 장면이고 여기 아바타가 만들어지죠. 이 양반이 투르크 막토. 우리 시대에 투르크 막토가 필요해요. 이제 이 자유, 우리가 택한 자유는 생명, 그래서 이게 생명의 나무죠. 과연 뭘까요? 예, 배너에 예수님의 저 성스러운 물 여기서 다 구제하죠. 그리고 우리 저 어디 비교가 됩니까? 저 성스러운 저 물 한 모금, 예, 물 한 방울 커피 배달합니다.
다시 일어서는 오뚜기. 너 자신을 알라. 물 한 방울이 모여서 큰 바다를 이룬다. 물 한 방울 커피 배달합니다. 우리가 문화다. 이 세상에서 두 번째로 멋진 영혼의 미술관 백초 영화 오뚜기 주인공들입니다.